아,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저기.
오, 다 왔다, 다.
아, 이 여기서 쇼윈도에서 끝났어요.
그죠?
네.
네.
이거 진짜예요, 다?
아이, 구워져 나온, 그렇죠.
맞아요.
모형 같아요.
어, 진짜, 진짜.
우리가 유럽에서 보던 그 동네 베이커리 빵이 그대로 나와 있네요.
어. 바로 아침에 하셔가지고 가면 온도가 느껴져.
와, 보기만 해도 행복하다.
와.
어, 빵님도.
우와.
아, 진짜 건강하죠. 시나몬, 딸기.
와, 근데 여기 빵들은 뭔가 화려하거나 기교가 없이 정말 정통으로 생겼어요.
응. 음.
어, 이거 한정이래요.
어, 이거 한라봉, 이거, 이거 먹어야 돼요.
아, 진짜요?
무조건 먹어야 돼요. 네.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서
나도.
근데 사실 저는 식빵에다가 여기 수제잼 발라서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어떡하지? 어, 저는 식빵 먹어보고 싶어요.
어.
음. 하나 할까요?
약간 이런, 네, 네, 네.
식빵 하나 하죠.
호건 씨.
아이, 귀여워라.
여호.
이렇게 하고, 그럼 저희 앉아서
네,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빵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왔습니다. <laughs> 네, 한라봉.
아, 이거 한라봉. 네. 아, 이거 수제잼.
우선 준비된 것부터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볼게요. 그리고 잼 삼 종. 이거 한라봉 잼이고요.
요게 한라봉이요.
네, 요거는 딸기잼, 요거는 오디 블루베리 잼입니다.
딸기잼. 오디블루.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저희 빵카를 하면서 이게 사실 기본인데 식빵에 잼을 발라서 먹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오디 블루베리.
어디로 가? 오케이, 알았어.
아, 근데 제가 아는 잼 질감보다는 훨씬
<laughs> 어. 음.
그죠?
더 두껍네요. 이게 뭔가,
뭔가 퍽한.
두껍습니다.
네, 네, 설탕으로 이루어진 그런 것보다
그래서 발림이 좀 다른 잼들하고 틀리죠. 네, 여기다 한라봉 추가하겠습니다.
아, 추가로
추가로
어, 오, 오, 이거 한라봉 껍질이에요.
라봉에 추가하겠습니다.
아, 아예 껍질째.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식빵에 건강한 잼 가겠습니다.
네.
너무 좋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진짜? 저희도, 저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정말요?
사장님 먼저.
아, 좋아.
맛있겠다, 이게.
저는 아무래도 여기 결을 한번 먹, 식빵은 또
음.
아, 이렇게 찢어봐야 돼.
결이 이렇게 찢어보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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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짝짝짝짝짝 찢어지는
맞아, 맞아.
음.
이게 발효종이 잘 배양이 돼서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면 이게 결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찢어지고 그리고 굉장히 촉촉해요.
음. 아, 대박이다.
보이시죠?
우리 애들이 이 식빵 사오면 이렇게 찢어서 먹거든요.
쭉쭉쭉쭉 찢어져요. 어.
아무것도 안 바르고.
네. 쫀득쫀득하죠.
난 너무 좋아, 나는.
저는 그러면 한라봉 잼을.
음. 아, 한라봉잼 진짜 끝이다.
아, 진짜요?
음.
아.
그리고 이게 잼이라고 하면 보통 설탕 오십에 그러니까 과일, 과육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거든요.
어. 음.
근데 저온에서 오래 뭉근하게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설탕을 넣고 끓여서 뭔가 질감을 조금 더 살리려고 노력하셔요.
음. 음. 당도의 그 데드라인을 너무 잘, 잘 지켰죠.
안 달아요. 안 달아요. 네.
질감이 틀리다니까?
달라요.
이거 질감이 틀려요. 어.
우와.
설명이 필요 없어요. 일단 먹어보세요.
맛있지. 부드럽고. 음. 맛있다니까.
우와. 왜 아침에 드시는지 알겠다.
음.
쫀득쫀득.
음.
에.
응.
와, 여기 잼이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구나.
너무너무 맛있다. 행복하다. 어머, 이거 다 뜯어먹고 싶다.
이게 근데 잼만 맛있는 게 아니라 이 빵이랑 먹으니까 맛있는 거야.
응.
아, 근데 식빵에서 벌써 나, 네, 나 보통 아니야.
응. 건강해? 응.
음.
요거 가볼까요, 요거?
반성해야 되겠다, 진짜.
대추?
어, 따끈따끈!
어, 말랑말랑해. 어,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어, 되게 딱딱하게
네, 네, 어,
응.
생겼는데 왜 이렇게 촉촉해요?
이런 거야.
이거는 그냥 먹어요?
응.
아니면 잼과?
처음에는 그냥 먹어보고 나중에는 잼을 찍어서 먹, 먹읍시다. 자, 요건 동시에 먹.
어, 나 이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죠.
어,
하, 온도 어떻게 온도?
상큼한 오렌지, 한라봉을 넣고 그 안에 대추도 넣으니까 달콤새콤한 맛이 담백한 맛이랑 섞이면서 이게 입안에서 빵인데 약간 디저트 빵 같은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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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러니까 이런 걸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식감이 딱딱할 줄 알았는데 전혀
순이 있어, 결이 있고.
그죠?
그렇지 않고
약간 그 톡톡 그, 그거 뭔지
어, 맞아.
쫀득쫀득하고.
응, 응.
알죠?
그러니까 이 집의 특징이 되게 부드러워서 뭐라 그럴까, 이렇게 심심하질 않아. 여러 가지 맛이 계속 나잖아. 음미하게 돼. 자, 요거 한번 갑시다.
네. 와, 버터야. 아니, 어떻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요, 이 조합은.
그니까. 아, 그죠. 그렇게 해줘야죠. 아! 아.
눌러줘야죠, 또. 아우, 이 바삭한 소리.
갑니다.
네.
잘, 잘 뜯기나요? 어.
그러면 우리도.
최고야.
음.
와.
나 이 동네에서 잘 사는 것 같아. 이게 나중에 버터가 입에 싹 묻어야 돼, 안에서. 그래야 완성이야.
와, 이 너무나도 맛있는 한라봉, 달지 않은, 많이 달지 않은 한라봉 잼이 싹 입안을 맴도니까 부드러운 풍미감이 있으니까 막, 막 너무 행복해요.
음. 음. 얘기를 쭉 들어봤더니 아, 뭐 적당히 뭐 바게트에서 바게트겠지가 아니야. 이런 빵들은 식감이 좋고 오래 씹어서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면서 먹어. 우리 슬슬 사장님 모시고 얘기 잠깐 나눠볼까요?
네. 네.
쌤 일로 오세요. 쌤 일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어, 비주얼
우와.
삼채 고로케 나왔습니다.
봐, 어떡해.
아!
이야.
고로케 향이 어마어마하다.
네, 저희는 이제 각종 야채에 표고버섯, 그리고
음.
오.
새우살, 제철 나물
오.
아, 와.
이렇게 넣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빵하고는 이건 또 어떻게 보면 요리잖아요.
음, 식사, 식사.
빵 만드시기도 바쁘실 텐데 직접 또 시장에 가서 속까지 다 일일이 만드시고.
음. 음.
아,
그러니까 정성으로도 한 끼 식사가 되는 거예요.
먹고 싶어요.
일단 먹어보죠.
네.
네, 먹어보죠. 빵카!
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드세요.
입니다. 어, 아우, 이렇게 잘려 있구나.
네.
한 입 컷.
음,
<laughs>
아.
음.
제가 이제 기름에 튀긴 음식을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그래서 좀 생각하던 끝에 속재료도 좀 좋은 걸로 쓰고 그리고 소화도 잘 되는 빵을 만들고 싶어서 이제 구운 고로케를 하게 됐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묻어나오고 이런 게 없었군요.
네. 네.
근데 구워냈다고 말씀을 해주시지 않아도 될 만큼 이게 너무 바삭해요.
음.
빵가루를 보통 우리가 그렇게 입히면서 이제 튀겨내잖아요. 근데 이걸 정말 맛있게 바삭하게 구워주셔서 한 입을 씹는데 그냥 와그작 소리랑 이 따끈한 속재료랑 어울려서 진짜 튀긴 고로케라고 차이가 별건 없어요.
네.
저는 맛도 맛있지만 보통 고로케 먹으면 속살에 좀 실망하거든요.
음.
아.
너무 많이 넣어주셨다.
꽉꽉 채워져 있고.
<laughs> 꽉꽉 채워져 있어.